오, 대박.
뭐지, 유령이다.
겁나 무서워. 오, <laughs> 겁나 무서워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음.
어, 내렸다. 내렸어요, 내렸어.
힘들어.
빼네. 제 앞에 발소리. 오른쪽 조심. Nice. 또 발소리. Nice. 바사. 다 왔어요, 여기?
다 왔는데? 여기?
오른쪽에 총소리.
다 왔어. 어, 차, 차, 차 소리.
고마워, 또 살려줘요.
바사.
또
어? 다른 팀 분다. 내려서, 어, 여러 명. 아! 두 명, 두 명, 두 명. 제담. 제담, 제담. 바로 앞에.
어디 있어?
제 바로 앞에. 그리고 뒤에. 지금 종국이 형이랑 바로 앞에. 거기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이고, 망했다. 오른쪽이었구나, 왼쪽이 아니고.
앞에 적이 있어.
어? 왼쪽. 뭐야?
피, 피, 피 봐라, 피 봐라, 피 봐라, 피 봐라.
형, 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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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!
뭐?
다 살긴 했어 우리. <laughs> 이제 떨어졌어 저거 flare gun.
살려줘.
<laughs> 어, flare gun 계속 올라온다.
어, 또 탔다. 또 탔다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저 여기 차 하나 있어요. 어, 뭐야. Let's go.
자, 또
왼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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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이 더 가까워요.
음, 왼쪽? 어, 어.
불안당이 형 왜 아웃이에요 지금?
여기서 쏜 것 같은데. 떨어지나?
어디지? 어, 기는 소리 난다. 위쪽에서. 건물에서 기는 소리. 여기 어디 기는 소리 나요. 기는 소리. 위에 어디 지금 누워있나봐요.
Enemies ahead!
하나 여기 짤.
오씨.
기절짤, 기절짤.
Five minutes later.
한당이 형 또 저기서 가만히 앉아 계시네.
어,
어, 또, 또 얘기하니까 움직이네. <laughs> 여기 기름, 기름 있으신 분 기름 좀 채워주세요.
어,
가방. 오케이.
나, 나,
<laughs> 저에게 등을 보이고 있었어.
음,
어, 이 근처에 기는 거 본 거 같은데 왠지.
음,
여기 폭 한번 던져볼까? 어, 뭐야. 자기장 바로 앞이네.
저기 집이다.
여기다 폭 하나 던져봐야지. 연막, 저기 집. 집 쪽에 연막. 누구 방금 드링크 먹었어요? 그럼 내 주위에 한 명 있다. 드링크 먹는 소리 났어. 드링크 먹은 게 걸린 거야.
히히. 오, 제 앞에 이쪽 누워있다.
Enemies ahead!
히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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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노. 바로 여기. 나이스. 끝!